대한민국이 새롭게 달라집니다. 지방이 청년을 끌어당기고 편중이 공정한 균형을 찾고 모든 국민이 행복한 지방시대가 열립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출범해서 벌써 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어, 이렇게 십 주년을 맞이한 세종, 앞으로의 세종은 또 어떻게 발전이 될지 정말 많이 궁금한데요. 이 대한민국 지방시대 엑스포 세종특별자치시의 전시관에 어, 연구원님과 주무관님 모시고 한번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앞쪽 보시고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종특별자치시의 이정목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종특별자치시의 서지영 주무관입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세종특별시의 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네, 축하드립니다. 네, 연구원님, 주무관님, 그러면 이 세종시 전시관을 둘러보기에 앞서서 어, 꼭 알아두어야 할 핵심 키워드가 있을까요?
네, 이번 세종시 전시관의 핵심 키워드는 행정수도를 넘어 미래전략수도로 도약하는 세종입니다.
어, 미래 전략 수도요.
예. 그 정부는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수도 이전을 위해서 백지 계획을 수립한 바가 있고요. 계속적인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노력의 결과로 균형 발전의 성과물로 이천십이 년에 드디어 세종특별자치시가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그간 세종시로 많은 중앙행정기관과 연구기관들이 이전을 해오면서 세종시는 명실상부한 행정수도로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그러나 세종시는 이렇게 자족 기능을 더 갖추고 시민들이 정말로 살기 좋은 세종시를 만들기 위해서 더 노력하고 발전하는 세종이 되고자 합니다.
어, 네, 계속해서 도전하는 세종특별자치시의 모습이 정말 멋집니다. 그런데요, 이 세종시의 미래 전략 수도는 어떻게 계획이 되고 있는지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네, 저희 세종시는요. 행정수도를 넘어 미래전략 수도로 도약하는 세종은 키워드 그대로 현재 행정수도를 맡고 있는 세종이 다양한 방면에서 발전하고 성장해 나가는 도시가 되겠다는 의미입니다. 먼저 세종시는 청년이 머물고 아이들의 미래 가치가 더해지는 창조와 도전의 젊은 도시를 만들고자 합니다.
글로벌 청년 창업 빌리지 구축을 통해 다양한 창업인들을 육성하는 엑셀러레이터 클러스터를 구축할 것이고요. 이 외에도 아이들을 창의적 인재로 양성하기 위한 교육 자유특구를 지정 추진하여 수요자 맞춤형 세종 교육 모델 개발 및 세종형 글로벌 교육 시스템을 만들어 아이들의 미래 가치를 더하게 할 것입니다.
어, 그렇다면 장기적인 계획을 위해서는 미래전략 수도로 발전이 필수겠네요.
네, 미래전략 수도로 도약해서 단순히 행정기관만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자족 기능을 갖춘 도시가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자생력이 큰 도시가 되고자 하며 이것이 곧 국가 균형 발전에도 크게 기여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미래 전략 수도 정책을 듣다 보니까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또 다른 정책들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세종시의 또 다른 정책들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한글과 문화가 살아 숨쉬는 상상 이상의 도시를 만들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한글 문화단지와 한글 특화거리를 조성하고 창조, 개척, 애국, 애민의 세종대왕의 정신을 담은 사 대 상징문을 건립할 것입니다. 또한 세종시는 총 여섯 곳에 달하는 국립박물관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세종시를 박물관 특화도시로 육성하고 장욱진 기념관 등 지역 특성을 모티브로 한 문화공간을 만들어 일상 속에서 시민들의 문화예술 향유 기회를 확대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신산업으로 성장하는 똑똑하고 안전한 지능형 자족도시 세종을 만들겠습니다. 우선 세종시는 빅데이터 수집 연계 통합을 통해 싱가포르를 능가하는 디지털 트윈시티를 구현하고 자율주행 산업을 적극 육성하여 충청권 자율주행 대중교통 클러스터를 구축하고 또 메가시티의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네, 모든 분야에서 이렇게 앞으로 더욱더 발전하겠다는 세종시의 의견 정말 잘 들었습니다. 그럼 앞에서 혹시 말하지 못한 정책들도 있다면 소개해 주시죠.
네, 저희가 다 말씀드리지 못한 정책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사이버 보안 산업 기회발전 특구 육성입니다. 아시다시피 세종에는 많은 국가 행정기관들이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국가 지식 정보들이 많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정보들이 해킹을 당한다면 세종시는 물론이고 나라 전체가 마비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중요한 정보를 지켜내는 화이트 해커를 적극 육성하겠습니다. 또 하나는 드론 산업입니다. 뭐 드론 통합 관제라든지 시민 친화형 드론 배송 서비스라든지 세종시에는 많은 드론 실증 서비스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와 더불어서 금강수변 관람형 유에이엠, 뭐 쉽게 말해서 드론 택시 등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유에이엠을 적극 육성해서 미래 신교통 서비스, 새로운 산업 생태계를 만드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아, 좋은 정책 소개 감사한데요. 벌써 이제 마무리할 때가 됐습니다. 십 년 후죠. 이천삼십이 년 대한민국의 세종시란?
세종은 대한민국의 미래다.
지방시대를 살아가는 대한민국 미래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하고 세종특별자치시에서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 화이팅!
세종특별자치시 화이팅!
어, 네, 세종시 전시관에서 또 특별한 기념품을 주셨어요.
정말 귀여운 것 같아요. 충령이 아닌가요?
네, 이거는 저희 세종시의 대표 캐릭터 젊은 세종 충령이라고 하는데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 네, 충령이가 하트를 껴안고 있는 모습이 정말 귀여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귀여운 충령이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세종시
살기 좋은 지방시대 세종시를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